오천오백 원 나왔어. 칠, 구, 구. 확인해볼게. 사실은 상현이 형 눈물 때문에 몰래카메라가 더 확실해졌어요.
하나, 둘, 셋, 컴! 저도 맏형인 상현이 형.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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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 일단 요리를 먼저 배울 거니까 떡볶이를 알려드릴 거예요.
네. 네.
키포인트가 떡이 통통하냐 안 통통하냐. 떡이 통통해서 이렇게 떠오르면 그때가 나가는 타이밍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때까지 끓이고 나가면 됩니다.
음, 음.
저 질문 하나 있는데요.
진짜 깔끔해요.
그쵸?
너무 맛있어.
그렇게 끓이셔야 돼요. 우리 이제 튀김 배워볼게요. 튀김.
어, 안 튀긴 거 처음 봐요.
튀기기 전에 생긴 말이. 주문이 들어오면 속을 풀어줘야 돼요.
우와, 이거 장난 아니다.
흔들림이
나 해보고 싶어. 나 무서울 것 같아.
손 닿으면 바로 탈.
아니, 아니, 아니 괜찮아.
괜찮아요?
너도 괜찮아. 보여줄까?
아니요.
어,
하지 마세요, 하지 마세요, 하지 마세요.
괜찮다니까?
아니, 하지 마세요. 하지 마세요. 아니, 하지 마세요.
아니, 너 괜찮다니까.
아니, 죄송해요.
제발, 내가, 내가 뜨거, 내가 뜨거. 어, 이거 감, 장난 아니다, 튀김.
하면 돼요.
음. 네. 떡볶이 국물에 찍어서 그냥.
어.
어.
제일 잘 튀기는 사람한테 메인 셰프 자격을 드릴 건데 하실 수 있겠어요?
네.
네.
내 거랑 제일 비슷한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.
양면을 풀고요. 제가 떨어뜨렸죠.
잘한다.
됐어.
그러니까.
아, 나도 빨리 하고 싶다. 이대로 그냥 한 번에 넣으면 돼.
지금 튀김이 왼쪽에만 다, 다 묻었어. 그럼
자, 스피드하게.
화이팅!
와우.
아이고, 아무 일 없다. 아이고.
오, 진짜 잘해, 잘해. 맞아, 맞아. 네, 엄청 잘한다.
자, 우리 만년 알바생 뉴.
야, 뭔가 말 이상하다.
아, 죄송해요.
오, 과감해요, 과감해.
우와.
과감해, 과감해. 오, 넣을 때도 무게를 이용해서 떨어뜨려서 넣었네.
아.
누구의 모양이 가장 머리가 풍성하고 파마머리를 찾아야 돼요. 자, 그러면 오늘 어, 메인 셰프, 메인 셰프. 선정.
케빈.
본인이 한 거 본인이 한번 드셔보세요.
네.
맛이 어떤지.
잘 먹겠습니다. 음.
맛있다.
설명도 바뀌고 음. 카드 결제면 카드 누르시면 돼요.
취소.
뭘?
지금 뭔가 채우고 있는.
그러니까 이걸 한 번 더 해야 되는 거 맞지?
이게 지금
아.
실례하겠습니다. 음식 준비해드릴게요. 음식 준비해드릴게요.
알바 되게 많이 해봤는데 레스토랑에서도 해봤고요. 고깃집, 횟집, 화딱집 생각이 다 안 날 정도로 되게 많이 해봤던 것 같아요.
튀김은 국물이랑 소금이랑 같이 찍어 드시면 돼요. 튀김은 소금이랑 국물.
앞으로 떠야 돼.
감사합니다. 만 이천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번호판 위에 올려주시면 갖다 드릴게요. 카드 결제세요. 포인트 적립해드릴까요?
찬이야, 넌 여기서 한 삼 년차 일한 것 같은데?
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기 서 있어. 어, 여기 일로 와서. 어. 꽃미남 분식집.
분식집.
네. 준비 잘 되고 있어요? 네. 근데 이제 분식집을 하려면 컨텐츠를 좀 승부해야 되지 않겠어요? 같이 하려고 왔습니다. 메뉴에 따른 어떤 설명이라든가 다 썼어요. 그러면 우리 어, 없을 것 같아요. 어, 왜냐면 이런 건 선뜻 손 안 들더라고요. 자, 우리 그러면 귀걸이 한 사람 접어. <laughs> 어, 머리 염색 한 사람 접어.
맛있는 매력이 더보이즈.
아, 굉장히 좋은데?
너라면 더.
아, 아 이주연.
아, 이주연?
제 이름 이주연. 뭐야?
어, 이거 지금 부정의 뜻입니까?
<laughs> 이거 뭐야? 더볶이, 아, 아, 더볶이, 아, 국물에 퐁당, 사르르, 음,
자, let's get it.
다 같이요.
자, 예, 그 중에 마지막 기회를 한번 드릴게요. 자, let's go.
우리 얼굴 보면서 폰 옆에 두고 먹는
자, 여러분. 자, 그 와중에도 그렇게 좋아. 자, 다음. 멋진 느낌.
우리가 요리해줄게.
이거 섹시한데요?
오, 여성스러웠어요. 자, 다음.
아, 일이 커졌구나. 이게 막 하는 게 아니었구나. 너무 머리가 하얘했어요.
뭐야? 아까 그 미니 사이즈.
국물이 튈 것 같은데. 어?
아니야, 잘 꼽혔는데.
아, 권혁수 선배님한테 줘. 아, 받아요, 받아요.
진짜?
뭐야?
안녕하세요. 아, 잠깐, 잠깐, 잠깐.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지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지금 저희 수박 주스 만들고 있어요.
타이밍이 되게 잘 맞는 것 같아. 내일 되게 긴급하게 우리가 스케줄이 생겼어.
네. 어, 정말요?
진짜요?
그러면은 예행 연습을 하기 위해서 불안해가지고 안 되겠다.
응? 설마 내일? 아.
예행 연습을 하기 위해서 형이 우리가 홍보할 수 있는 푸드트럭을 준비했거든.
아. 네.
우리가 홍보할 수 있는 푸드트럭을 준비했거든. 푸드트럭을 준비했거든.
와!
트럭?
그래서 저희가 정성껏 만들고.
네? 형, 이게 일이 너무 커졌는데요?
공연을 준비.
아, 와, 어떡해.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
준비된 거 있어요?
잠깐만. 내일이면 오늘 못 자. 당장 내일이잖아. 아니야, 내일도 아니야. 지금 몇 시간 안, 안 남았어. 파이팅, 파이팅 한번 할까? 파이팅 하자.
파이팅!
하나, 둘, 셋! 파이팅! 파이팅 하자.
그럽시다. 예, 셰프!
저기 세 명은 레몬을 깨끗이 씻어주시고.
눈이 너무 매운 것 같아. 아, 그러면 우리 그 파 물면 눈 좀 덜 매워.
진짜?
파 물어볼까?
누가 그래?
아, 어. 하나씩 물면 이게 너무 큰가?
이게 이렇게 보는 거 아니야?
어?
그냥 이만큼?
예.
어, 이렇게 것 같은데? 아니야.
그래?
어쨌든 아, 그거 아니야. 진짜 꽃미남 분식집인데 이거.
물안경 갖고 거야? 눈이 안 매운데?
삼촌께 직접 전수를 받으셨다고 했는데 어. 메인 셰프라고.
아이고 아이고.
가위바위보.
아, 이거 좀 느렸어.
아니야, 빨리 하세요. 빨리 하세요. 줄 맞춰서 가.